전 지구의 인구 자체가 증가를 하지 않습니까? 또 사람이 생활을 하면서 차도 타고 다니고 전기도 쓰고 하면 자연적으로 이산화탄소가 이제 늘어나는 분량이 생길 수밖에 없죠.
네.
거기다가 또 굉장히 많은 기후변화 이야기를 할 때 많이 간과하면서 이야기 안 하는 문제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과거에는 소위 말하는 이제 뭐 개발도상국이라는 나라들, 뭐 인도, 중국 이런 나라들이 생활 수준이 높지 않았기 때문에 전기도 별로 사용 안 하고 차도 덜 타고 다녔기 때문에 이런 나라들이 이산화탄소 배출이 없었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여름철에 너무 더우면 그냥 더운 대로 참고, 음. 겨울철에 너무 추우면 추운 대로 덜덜 떨고 살았는데 경제 수준이 발전하고 삶의 질이 올라가면서 이런 나라도 냉방과 난방을 하게 되면서 선진국 삶의 질의 수준으로 점점 경제 성장을 하면서 따라오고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음. 네. 네.
우리가 기후변화 이야기를 하다 보면 무심코 많이 전제를 하는 게 뭐냐면, 아, 우리가 더 이상 사치스럽지 않게 삶의 질을 동결해야 된다는 식으로 많이 생각을 해요.
음.
뭐 선진국 입장에서는 이제 웬만큼 살 만큼 사니까 그 앞으로 더 이상 사치스럽게 살지 말고 지금 수준으로 쭉 살자 이야기하는 게 이제 맞는 이야기일 수 있지만, 개발도상국들 상황에서는 아니 우리나라에는 지금 학교도 없어가지고 애들이 학교도 못 가고 있는데 이 삶의 질에서 동결하란 말이냐.
네. 네네. 음. 네네. 그렇죠. 네.
우리도 경제 발전해가지고 학교도 짓고 애들이 통학하고 해야 될 거 아니냐. 그러면 결국 학교를 짓는데 애들이 통학을 하면서 차를 타고 다니는데 다 이산화탄소 배출이 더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개발도상국의 삶의 질이 성장하는 거, 전체적인 인구가 성장하는 거를 생각을 해보면 이산화탄소 배출은 사실은 증가하는 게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습니다.
네. 네.
우리가 파리 기후협정 같은 데서 좀 이렇게 뭐랄까요, 좀 긍정적으로 밝은 미래를 꿈꾸면서 생각을 한 거는 그거를 초월할 정도로 더욱더 노력을 해서 인구도 늘어나고 경제 수준도 삶의 질도 여러 국가에서 성장을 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거나 최대한 특히 선진국들이 모범적으로 이산화탄소 배출을 줄여가지고 전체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줄이면 좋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를 한 건데, 그런 목표 달성이 실패를 했던 것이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전혀 노력을 안 했다라고 하기에는 저는 또 좀 과대한 과장된 평가라는 그런 느낌도 좀 있고요.
네. 음. 네.
이제 이산화탄소가 기후변화의 원인이다, 이산화탄소 배출량 줄여야 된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 얼마나 있을까요? 이거 의외로 기후변화에 대해 관심 많으신 분들도 모르시는 분들이 꽤나 계신데, 뭐 한 저는 어릴 때 왠지 우리가 뭐 산소를 들이쉬고 이산화탄소를 내뱉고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어릴 때 무심코 산소하고 이산화탄소가 비슷비슷하게 있는 줄 알았어요. 왠지 막 뭔가 음양의 조화 같은 느낌으로.
네네네.
그래서 산소 공기 중에 한 이십 퍼센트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산화탄소도 한 이십 퍼센트쯤 있지 않을까?
네네.
이렇게 어릴 때 무, 어, 무심코 생각했었거든요.
음.
공기 중에 이산화탄소 영 점 영사 퍼센트 있습니다. 영 점 영사 퍼센트.
영 점 영사.
삼십 년 전에 영 점 영삼 퍼센트였어요. 근데 그때 그게 영 점 영사 퍼센트가 되면 큰 문제가 벌어질 것이다 라고 하면서 조심해야 된다라고 했거든요.
음.
근데 지금 이제 세월이 흘러가지고 진짜 영 점 영사 퍼센트가 된 거죠.
어.
영 점 영일 퍼센트 차이를 가지고 이것 때문에 기후변화 문제가 심각해진다, 과거보다 기후가 달라졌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요.
네. 음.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어, 옛날보다 왜 이렇게 날씨가 더워진 것 같지? 이런 거는 과학적인 얘기는 아닙니다. 그건 그냥 감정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지.
네.
그거는 아 요즘 확실히 여름이 더워 이런 거하고는 기후변화하고는 실질적인 과학적인 얘기가 조금 달라요. 영 점 영일 퍼센트 이산화탄소 차이나, 야 내가 어릴 때는 이산화탄소가 없어도 공기가 좀 산뜻하고 맑았던 것 같은데 <laughs> 지금은 공기를 들이마셔도 영 점 영사 퍼센트라고 좀 텁텁한 것 같지 않냐 이런 게 아닙니다. 그게 이제 사람이 직감할 수 없는 정도의 아주 미세한 차이를 가지고 과연 어느 정도의 영향을 미치느냐를 수많은 근거를 따져서 종합적으로 조사를 해보다 보니까 아 이게 결국은 기후변화가 이어져서 우리에게 큰 피해를 입히겠구나라는 결론이 나오는 것이거든요.
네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중간중간 이제 시비를 거는 문제들도 많이 생기는 것이고, 그래도 제가 뭐 환경 분야 전공하는 사람으로서 한 말씀 드리자면 기후변화 문제 이게 처음으로 공식적으로 과학계에서 제기돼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붙여서, 붙어서 일하기 시작했던 게 십구 세기 말 이십 세기 초, 뭐 천구백일 년 이럴 때부터입니다. 지금 백이십 년 동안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연구하고 종합적으로 조사해본 결과 뭐 관, 관계가 거의 굉장히, 굉장히 높은 것으로 지금 보인다라는 음.
네. 네.
것이 나온 이야기이고, 한편으로는 그래서 기후변화와 관련된 여러 가지 논쟁이나 나라 간의 어떤 뭐 다툼 혹은 뭐 이 길로 기후변화를 극복해야 된다, 아니다 저 길로 가야 된다, 뭐 원자력을 써야 된다, 아 그래도 원자력은 아니지, 뭐 이런 걸 할 때 보면 대부분 다 이런 아주 작은 수치가 큰 결과로 이어지는 이 지식 싸움, 정보 싸움, 연구와 과학기술이 어느 나라가 많이 발전되어서 든든하게 그것을 어, 설명해 줄 수 있느냐의 싸움, 이런 걸로 연결되는 경우도 많이 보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한편으로는 기후변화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런 관련된 분야의 기술, 과학에 대한 투자도 좀 많이 해놓는 것이 여러 가지 국제 분쟁을 기후변화 시대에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우리나라의 준비가 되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봅니다.
네. 음. 이 일 점 오 도 상승, 우리 교수님께서 지금 열심히 설명을 해주셨는데 실질적으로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궁금합니다. 어, 첫 번째 질문은 이겁니다. 인도가 에어컨을 켜기 시작하면 세계가 망한다던데. 네, 망합니까?
저는 이런 질문은 약간 좀 어처구니없는 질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laughs> 네.
우리나라에 일 년에 자동차로 생기는 교통사고로 사람이 한 천 명씩 죽어요.
일 년에. 네네.
어, 교통사고. 생각해보면 음. 그때 그 시대에 자동차가 개발이 되지 않았으면 사람들 받아들이지 못했을 거예요.
음.
야, 너 자, 자동차라는 게 있는데 그게 나오면 걸어서 한 세 시간 정도 갈 수 있는 거리를 이십 분 만에 갈 수 있게 된다. 대신에 그거를 우리가 사용하기 시작하면 일 년에 사람 천 명씩 죽어. 이러면 야 무슨 막 요즘에 그런 걸 누가 제시한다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음.
그거 두 시간 반 정도 일찍 가려고 사람 천 명씩 죽는 걸 보자고? 야 그런 나쁜 기술은 절대 하지 마 라고 요즘은 다들 거부할 거거든요.
음.
선진국들이 자동차를 개발할 때 뭐 비행기를 개발해가지고 비행기 개발 날아다니면 이산화탄소가 엄청 뿌립니다.
예, 그런 거 개발할 때 뭐 별별 뭐 사치스러운 여러 가지 뭐 걸 할 때 뭐 그거는 뭐 삶의 질의 발전에 따라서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인도나 파키스탄 같은 데 여름에 더울 때는 온도 뭐 오십 도씩만 올라가거든요.
네. 네. 네.
어, 실제로 그런 데서 온열 질환 때문에 뭐 일 년에 한 만, 만, 만 명씩 사망합니다. 큰 어떤 전기 소모가 늘어난다는 걸 농담 삼아 해볼 수는 있겠지만 사람이 농담을 계속 하다 보면 그 진담처럼 느껴지는 그런 경향이 많이 있거든요.
네.
그렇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정말로 인도 사람, 인도 사람들 계속 뭐 낮은 생활 소득 수준으로 영원히 살아야 돼요?
네.
그런 거 아니잖아요.
네.
그렇게 갈 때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기후의 타격을 줄일 수 있겠느냐, 거기에 초점을 맞춰, 맞추는 것이 맞지 그 수요 자체의 문제를 두고 뭐 인도 사람들의 에어컨 틀면 세계가 망한다?
음. 네. 네. 음.
이런 건 좀 부적절한 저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그러니까 음. 근데 이제 에어컨이 사람만 쐰다고 생각하면 또 안 돼요. 기계도 에어컨이 굉장히 필요하고 우리가 인터넷 사용하고 이런 것에서 엄- 엄청난 에어컨이 필요가 어, 합니다.
기계, 동물 다. 네. 네. 네.